제가 지난주에 여러분과 함께 묵상한 내용들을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다른 건 다 잊어먹어도 한 가지 단어는 꼭 기억했어야 돼요. 어떤 단어냐면 산소망. 산소망을 주래요. 산소망. 여러분들이 인생을 살아갈 때 산소망을 붙들고 살아가야 된다는 거죠. 죽은 소망이 아니라. 그럼 여러분, 제가 지난주에 말씀드린 산소망과 죽은 소망의 차이가 뭡니까? 산소망은, 죽은 소망은 그럼 뭐예요? 죽은 소망은 이 땅에서 구하는 것들, 그건 이 땅에서 끝나요. 그러니까 산소망은 뭐예요? 산소망. 산소망은 죽어서 하나님 나라에 가서 이루어질 소망. 그 소망을 붙들고 살아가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베드로 사도뿐만 아니라 어, 초대교회 성도들이 당면한 가장 큰 문제가 무엇이었습니까? 로마의, 로마 제국의 핍박이었거든요. 그리스도인들을 향한 핍박이 엄청났다는 것을 지난 시간에 살펴보았죠. 그래서 히브리서 십일 장 삼십육 절 삼십팔 절에 보면요, 그때 당시에 당했던 그 그리스도인들이 받았던 핍박에 대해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또 어떤 이들은 조롱과 채찍질뿐 아니라 결박과 옥에 갇히는 시련도 받았으며 돌로 치는 것과 톱으로 켜는 것과 시험과 칼로 죽임을 당하고 양과 염소의 가죽을 입고 유리하여 궁핍과 환난과 학대를 받았으니 이런 사람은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느니라. 그들이 광야와 산과 동굴과 토굴에 유리하였느니라. 아멘. 여러분, 지금 단어는 아주 간단하게 세 절로 써 있는데 저게 쉬운 일입니까? 돌로 맞는 일, 톱으로 캐는 일. 생각해보세요. 사람을 여러분 죽일 때 톱으로 다 썰어 죽인다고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그게 진짜 고통이 이만저만이겠습니까? 그들이 나그네로 산과 동굴과 토굴에 유리하고, 그리스도인들이 그래서 너희는 나그네라고, 제가 베드로의 영성을 하나, 한마디로 말해서 나그네 영성이라고 말씀드리잖아요. 이러한 세상을 살아가는 초대교회 성도들을 향하여 베드로가 쓴 이 서신의 권위는 위로라는 거예요. 위로. 어떻게 보면 교회의 본질, 믿음의 본질을 확실하게 베드로가 제시해주고 있는 거죠. 산소망을 가지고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이 세상에 연연하지 말고 그렇게 그리스도에서 당당하게 세상을 사랑하라고 말하는 것이죠. 한마디로 말해서 산소망을 붙들지 않고서는요, 교회는 희망이 없어요.
가정에도 희망이 없고요. 개인적으로도 희망이 없는 거예요. 너나 나나 할 것 없이 누구나가 다 이 산소망을 붙들고 살아가야 되는 것이죠. 근데 여러분, 오늘날 우리 현대 그리스도인들 가장 치명적인 문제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오늘날 현대인들의 가장 큰 치명적인 문제는 땅의 것만 생각하고 산다는 거예요. 땅의 일을 생각하고. 땅의 일이 우리 신앙인들의 전부가 되어버렸어요. 왜요? 아, 이 세상이 천국 같은데 어디 천국을 가요? 예? 아니, 이 세상이 이렇게 화려하고 좋은데, 예? 너무나도 즐기고 볼 곳이 이렇게 많은데 이 땅 놔두고 어딜 가, 어디를. 산소망이 필요 없는 시대예요. 산소망. 근데 초대교회는요, <laughs> 이 세상에 나는요 세상에 정들 곳 없어요. 예? 미련도 없어. 하나님, 이 세상은 좀 미련 없습니다. 예? 정말 산소망만이 저를 오늘을 살게 하는 이유입니다라고 살았다는 거예요. 그 당시는. 빌립보서 삼 장 십팔 절에서 십구 절 말씀에 보면요, 바울이 눈물을 흘리면서 빌립보 교회를 향해 호소를 합니다. 뭐라고 호소하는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여러 번 너에게 말하였거니와 이제도 눈물을 흘리며 말하노니 여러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느니라. 그들의 마침은 멸망이요 그들의 신은 배요 그 영광은 그들의 부끄러움에 있고 땅의 일을 생각하는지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땅의 일을 생각한다라고 어, 바울이 빌립보 교회를 향하여 어, 외치고 있습니다. 땅을 위하여는 울어도요, 하늘을 향해서는 울지 못하는 시대. 그 시대가 바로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의 시대라고 어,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요, 제자들 둘씩 짝지어서 전도여행을 보냈잖아요. 전도여행을 보내고 나서 제자들이 돌아오는데 신이 나서 막 그냥 막 왁자지껄하게 예수님 앞에 왔어요. 그리고서 뭐라 그러냐면, 예수님, 저희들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나갔더니 귀신들이 벌벌 떨고요, 완전히 항복하고 선언했습니다. 이야, 예수님의 권능이, 이름의 능력이 이렇게 센지 몰랐어요 하고 막 좋아했거든요. 그때 누가복음 십 장 이십 절 말씀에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해요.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나 귀신들이 너에게 항복하는 것으로 기뻐하지 말고 너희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 하시니라. 아멘.
귀신이 쫓아가, 쫓아나는 거, 쫓겨나는 거, 그거 땅의 일이에요. 너희가 그것으로 기뻐하는데, 너 그게 기쁨이 아니야. 진짜 기쁨은 너희 이름이 하나님 나라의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다. 여러분들의 소망과 기쁨이 뭡니까? 여러분들의 이름이, 여러분들의 명예가 상승한 것이 그게 문제가 아니라 여러분의 이름이 하나님 나라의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다. 그래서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이 가질 소망이 무엇인가를 바로 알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에요. 그리스도인들이 가질 소망은 산소망이라고 말하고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 육 절 말씀의 시작을요, 그러므로라고 시작하고 있습니다. 어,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하는도다. 여기 그러므로라는 접속사가 중요해요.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읽을 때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접속사를 잘 알아야 돼요. 여러분, 국어 공부, 국어 시험 잘 보려면요, 접속사를 잘 알아야 문맥을 이해하는 거예요. 문맥을. 성경도 글로 되어 있기 때문에 문맥이 있는 거거든요. 바울이 그러므로라는 말을 쓸 때는 어떤, 왜 쓰겠습니까? 그러므로라는 단어 언제 씁니까? 앞에 쭉 예시를 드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그렇기 때문에 라고 그러면서 밑에 이야기가 전개되는 거예요. 그럼 그 앞에 무슨 이야기가 있었던 거예요? 앞에 나오는 거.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한 산소망을 갖게 하셨고, 첫째. 두 번째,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유업을 잇게 하셨고, 할렐루야. 그리고 뭡니까? 세 번째는 말세에 예비하신 구원을 우리들에게 이루어 주셨다. 이 세 가지를 우리들에게 다 어, 말씀해 주신 거예요. 그래서 오 절 말씀에 보면 그렇게 말하죠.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는 말세에 나타내기로 예비하신 구원을 얻기 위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받았느니라. 아멘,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 이렇게 세 가지로 예비하신 구원 얻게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얻고, 썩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그 은혜를 받고, 이런 모든 것을 받은 이유가, 이유를, 그런 축복을 받았으므로, 그러므로 육 절 말씀을 우리는 감당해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육 절 말씀은 무슨 말씀이었습니까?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하는도다. 아멘.
그럼 육 절 말씀을 읽어보면요, 아, 뭐 대수롭지 않은 것 같아요. 그렇게 은혜를 너희가 받았으니까 그러므로 야, 여러 가지 시험 받는 거 아, 그 걱정하지 마. 그냥 그건 아무것도 아니야. 그냥 간단히 가서 예방주사 맞는 거야. 이겁니까? 예? 잠깐 근심해. 야, 걱정하지 마. 잠깐만 근심하면 돼. 잠깐 근심이 여러분 평생을 카타콤 그 무덤에서 나오지도 못하고 죽은 사람이 있어요. 그 잠깐입니까? 아주 베드로는 아주 쉽게 얘기해요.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 만나 잠깐 근심해. 괜찮아. 오히려 그렇게 크게, 크게 기뻐해. 잠깐이라니까 잠깐. 그 잠깐이 사십 년이야. 그 잠깐이냐고요. 여러분, 우리가 대수롭지 않게 여길 수 없는 그 상황과 박해 속에서 베드로는요, 그러므로라는 단어를 써. 그렇기 때문에 너희가 산소망을 가졌으니까 이걸 견뎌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산소망이 얼마나 크길래 <laughs> 예? 산소망이 얼마나 크길래 여러 가지 시험과 근심이 약간 있는데 괜찮아 이랬다는 거예요. 우리가 받은 소망이, 우리가 받은 그 하나님 나라의 선물이 너무나도 크기 때문에 그것만 생각하면 내가 이 땅에서 핍박받고 내가 이 땅에서 근심하고 내가 이 땅에서 고난받는 모든 것들이 잠깐이야. 이렇게 받아들일 때 잠깐. 왜요? 그들에게는 바로 하늘나라에 대한 산소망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인생을 살면서 괴롭고 힘든 이유가 뭡니까? 인생이 힘들어서 여러분 괴롭고 힘들죠. 물론 맞습니다. 근데 더 중요한 이유가 있어요. 뭔지 아십니까? 산소망이 희미하니까 그래요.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이 적기 때문에 이 땅에서 우린 근심하고 괴롭고 힘들고 화나고 질투하고 어려운 거거든요. 왜 인생이 힘들어? 그래서 사도 바울이 그래요. 사도 바울은 하늘의 삼층천을 봤잖아요. 삼층천을 보고 나니까 그에게 고민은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빌립보서에 보면 죽는 것도 유익하니라. 내가 이 땅에 남아있는 이유는 너희를 위해서다라고 말해요. 사도 바울의 고민은요, 언제 갈까? 예, 언제 내가 지금 갈까? 나중에 갈까? 그것이 자기에게는 바들되지 않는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왜 그러냐? 사도 바울에게는 확실한 산소망이 있었기 때문에, 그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견뎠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주님은요, 베드로 사도를 통해서 확실함을 요구하고 있다는 거예요. 베드로 사도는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잠깐 근심하게 될 수밖에 없지만 오히려 크게 기뻐한다는 거 말하고 있어요.
베드로는 소아시아의 나그네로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이 가진 믿음을 신뢰하고 있습니다. 나는 다른 건 다 몰라도 너희들이 가지고 있는 믿음을 난 확실히 알고 있다라고 말해요. 참 이게 좋은 말, 귀한 말씀인데요. 칠 절 말씀에 보면은 이렇게 말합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할 것이니라. 아멘. 너희 믿음의 확실함은 말로 할 필요가 없어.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다라. 금에 재련받은 그 금보다도, 불에 재련받은 금보다도 너희들의 믿음이 더 확실하고 분명하다라고 말하고 있거든요. 제가 지난 주일날 그 헤밍웨이가 쓴 세계의 도시에 나오는 파코 이야기를 했다가 제 아내에게 되게 혼났습니다. 아주. 그 재탕 자꾸 하지 마. 재탕 그거 힘들어 듣기 그러더라고. 한번 썼던 예화는 다시 쓰면 안 되는데 제가 십팔 번인 걸 어떻게 해. 제가 받은 은혜가 그건 걸 어떻게 해. 그래서 제 아내가 제안하더라고요. 요즘 챗지피티 잘 나와. 거기 예화 좀 들어줘 하면 예화들 몇 개 나와. 그거 어려우면 내가 골라줄게. 그러더라고요. 그래도요, 이 김 목사에게는 한 가지 지조가 있습니다. 저는. 저는 한 가지는 뭐냐. 제가 하나님한테 받은 영감의 말씀이 본문이잖아요. 그 본문이 해석하기가 어렵고 힘들어도요, 저는 끝까지 그거 합니다. 그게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예전에 저희 아버지가 방앗간 팔아서 이것도 또 했던 얘기인데 친구에게 사기 맞은 <laughs> 이야기 했잖아요. 그때 제가 아이단보이 얘기 처음 들었다 그랬더니 저희 아버지가 맨날 다방에서 이 친구를 만나러 갔어요. 왜냐하면 저희 아버지가 어 거의 지금 몇 년입니까? 거의 한 사십 년 가까이 넘은 사십삼 년, 사 년 된 전이니까 그 당시에 방앗간 파는 돈이 오천만 원이었습니다. 오천만 원이면 돈 적은 돈 아니에요. 그 당시에 큰 돈이었는데 제 친구, 저희 아버지 친구가 돈을 벌었는데 이 사람이 머리가 되게 비상하거든요. 그래서 강원도에 수재가 났을 때요, 이 사람이 벽지 총판을 했는데 벽지를 무상으로 한, 한 트럭을 그 수해난 지역에 갖다 줬어요. 그냥 무료로. 그게 거기에 신문에 났어요. 아주 선한 사람으로, 아주 가난한 이웃을 도운 사람으로.
근데요, 그게 그렇게 큰 이익으로 돌아올 줄 누가 알았습니까? 어떻게 됐냐면요, 거기에 수제가 난 데다가 벽지를 발랐더니 육 개월도 안 돼서 곰팡이가 슬었어요. 눅눅한데 발라놓으니까 오죽해요? 이분은 그것까지도 본 거예요. 그러니까 그 마을 전체에서 야, 이왕이면 벽지를 쓰려면 도와준 사람 밀어주자. 그래가지고 그 벽지를 썼다는 거예요. 엄청나게 돈을 많이 벌었는데 이분이 사업을 너무 벌이다가 한 방에 갔어요. 그 완전히 쫄딱 망했는데 저희 아버지를 그때 꼬신 거예요. 저희 아버지 오천만 원 있으니까 이 사람이 사업 실력이 있다는 거 아니까 저희 아버지를 데리고 사업하자 그래서 그 자리에서 오천만 원 받은 걸 그대로 줬어요. 그 다음 날로부터 저희 집안은 고난의 행군이 시작됐습니다. 완전히. 저희 아버지가 맨날 그 사람을 만나러 다방에 갔거든요. 다방에 가가지고 맨날 앉아서 기다리는데 이 사람이 말한 게 뭐냐? 아이담보야. 아이담보가 뭐냐면요, 쉽게 얘기하면 집 한 채를 사요. 그러면 그걸 담보로 해서 또 한 채를 산대. 그걸 또 담보로 또 산대. 이러면 수십 채도 산다는 거예요. 이론적으로 그 어린 나이에 들었던 아이담보 이야기가 지금도 기억이 나. 제가 얼마나 많이 들었는지. 근데 저희 아버지가 맨날 다방 갔다 오시면 아이담보 얘기를 하는데 맨날 들은 얘기인데도 신기해. 새로워. 매일 들었는데도 아이담보가 날 살려줄 것 같은 거예요. 우리 집안. 비록 <laughs> 다 망했지만 여러분, 너무나 듣고 싶은 말은요, 언제 들어도 안 질려. 언제 들어도 안 질려요. 언제 들어도. 그 여러분 드라마 첫사랑에 명장면에 꽂히는 그 꼽히는 것 중에 하나가요, 그 손현수인가요? 손현주 그 사람이 작사를 하는데 보고 싶은 그대라는 노래였던 것 같아요. 그 노래가 뭐냐면 보고 있어도 보고 싶은, 보고 있어도 보고 싶은, 보고 있어도 보고 싶은 그대여, 이거거든요. 근데 저는 이거를 개사해서 어떻게 들리냐면 듣고 있어도 듣고 싶은, <laughs> 듣고 있어도 듣고 싶은. 하나님의 말씀은 듣고 있어도 듣고 싶은 그런 매력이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도 말했지만 에치마트에 갔던 얘기했잖아요. 에치마트에서 그, 거기 에치마트에 보면 스낵 코너가 있거든요. 거기서 음식 팔아요. 식당이에요. 식당이 쭉 있는데 거기 가서 제가 어, 아저씨한테 김치를 달라 그랬습니다. 밥을 시켰는데 김치를 조만치 주는 거야. 한 네댓 개 정도 주는 거야. 아니 이거 가지고 어떻게 밥을 먹어요. 그래서 김치를 먹고 용감하게 가서 아저씨 김치 좀 더 주시죠 그랬더니 이 사람이 저를 아래 위로 훑어보면서 뭐라 그랬는지 아세요? 아니 아저씨 여기가 식당인 줄 아시나 보죠 그러더라고요. 아니 내가 밥을 식당에서 먹었지 어디서 먹었습니까? 근데 그 사람이 말한 식당은요, 점포 얻어가지고, 예? 그 팀 내면서 앉아서 먹는 식당인 줄 알았냐는 그 뜻이죠. 근데 저는요, 그 말이 패러디돼서 오늘날 교회의 말로 들려요. 어떻게 보면 여기가 교회인 줄 아시나 보죠? 그럴 수 있다는 거예요. 아니 아저씨 <laughs> 여기가 교회인 줄 아시나 보죠? 그럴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 사람은 분명히 식당을 하는 거예요. 근데 식당에 자기 정체성이 없어지면요, 자기가 식당 하는 줄도 몰라. 교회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교회도 교회의 정체성을 잊어버리잖아요. 그러면 교회 아니가 교회 아니다, 이 말 들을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만 붙였다고 해서 교회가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교회는 하나님 안에서 그 말씀 안에서 그 말씀이 이루어지고 말씀이 선포되고 말씀 안에서 행해지는 교회가 하나님의 교회거든요. 그 저도 하나님 나라에 갔을 때 제일 두려운 게 그거예요. 너 하나님 말씀 바로 전하고 왔어? 너 정말 교회로 교회답게 하고 왔어? 아니 세상 정치하듯이 말이죠. 세상 모임 같듯이 세상적으로 돌아가는 그러한 교회하다 하나님 앞에 간다면 그 책망을 제가 어떻게 받을까? 그래서 선생되지 말라 그러잖아요. 선생된 네가 제일 먼저 책망받을 거라고. 정말 우리가 심각하게 받아야 된다는 사실이죠. 베드로는요, 나그네로 살아가는 소아시아에 흩어진 성도들을 칭찬하는데 그들을 향해서 뭐라고 말한다고요? 너희들의 믿음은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해. 너희가 교회야. 너희 한 사람 한 사람이 흩어진 나그네지만 하나님 나라에 볼 땐 너희 하나하나가 다 교회다라고 말해요. 전 새계명교회가 그렇게 돼야 된다고 봅니다.
새계명교회가 세상 제도와 세상 규칙과 세상 안에서 영은 다 죽고 규칙만 남고 여러분 삶의 그 모양만 남아있다면 정말 우리는 교회를 살아가는 것인가 고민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는요, 흩어진 나그네 같은 소아시아의 그 교회들을 향해서 칭찬하는 거예요. 뭐라고 합니까? 너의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내실 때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해요. 할렐루야. 저는 우리 새계명교회 성도님들이 다른 건 다 못해도 돼요. 근데 우리 주님이 오실 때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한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받을 수 있는 성도로 여러분들이 변화돼야 그게 참다운 교회가 될 수 있다라고 하나님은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꼭 잊지 말아야 될 게 한 가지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요, 하나님을 믿는 성도들에게는 시험과 근심이 있기 마련이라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그걸 이상하게 생각하는 거예요. 아, 왜 나는 예수님 열심히 믿는데 왜 나는 고난이 있죠? 나는 왜 예수님을 그렇게 열심히 믿었는데 왜 하나님은 나에게 연단을 주죠? 왜 나는 하나님을 그렇게 붙들고 살았는데 왜 나의 인생에 왜 이렇게 문제가 많죠? 베드로의 답은 딱 하나예요. 당연하지. 베드로전서 사 장 십이 절로 십삼 절에서요, 딱 베드로는 딱 두 절로 딱 정리해버려요. 뭐라고 말하는지 아세요? 다 함께 읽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를 연단하려고 오는 불시험을 이상한 일 당하는 것 같이 이상히 여기지 말고 오히려 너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라. 이는 그의 영광을 나타내실 때에 너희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왜 하나님 나는 고난이 있죠? 왜 하나님은 하나님 나의 인생 왜 이렇게 지지리 궁상입니까? 왜 이렇게 어렵습니까? 왜 이렇게 문제투성이에요? 이렇게 말하지 말라는 거예요. 오히려 너희가 불시험 당하는 것을 이상하게 여기지 말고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라. 할렐루야. 아, 우리 주님은 나로 하여금 그리스도의 고난에 함께 동참하게 하는 거구나.
내가 이렇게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함으로 이 세상에 미련 두지 말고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붙들고 그렇게 살아가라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고난을 주셨구나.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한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나를 세우시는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틀림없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럴 때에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야성이 생긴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그, 그 말하잖아요. 너희들은 이후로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 내 속에 그리스도의 흔적이 있다. 여러분, 바울이 말하는 그 흔적은 뭔지 아세요? 흔적? 흔적은 상처예요. 스티그마예요. 헬라어로. 바울에게는요, 사람들이, 세상 사람들이 가지고 있지 않은 육체의 가시들이 많았어요. 그는 영적으로는 뛰어났는데 육적으로는 완전히 종합병원이야. 걸어다니는 종합병원이었어요. 너희들은 나를 이제 괴롭게 하지 마라. 나는 그리스도의 흔적을 가지고 지금 살아가고 있어. 그 흔적이 쉬웠을까요? 아니에요. 어려웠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저나 여러분이나 하나님 앞에 그렇게 기도해야 될 것 같아요. 하나님, 나에게 평탄한 길 달라고. 그런 기도보다는 하나님, 제 인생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흔적이 남는 인생 되게 해달라고. 내가 그리스도의 흔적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인생 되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할 때 우리의 영성이 더 퓨어해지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앞에 순전한 믿음을 가지 않겠습니까? 그럴 때에 정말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즐거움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을 줄 믿습니다. 저도 말씀을 전하지만 저 같은 인간이 어떻게 하나님 말씀 전할 수 있을까라는 의문을 항상 가지고 하나님 말씀 전해요. 우리의 인생이 부족하다고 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 말씀 되게 전하지 않는다면 하나님은 말 못하는 나귀를 통해서도 하나님 말씀을 선포하거든요. 저나 여러분이나 어설픈 그리스도인으로 남지 말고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야성을 가진 성도로 거듭나서 하나님 나라에 갈 때 우리로 하여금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 있는 인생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